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굽다가 지금 예, 숭어가 또 지나가고 있어서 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야, 또 찍어라!
예, 또 엮었습니다. 예.
얼굴까지, 얼굴까지 나오게.
자, 이 편, 숭어 이 편입니다. 자, 엄청납니다. 아, 예, 여기도 엄청난 놈으로 하나 올라왔습니다.
와우, 씨, 다행이다.
야, 에, 빠졌는데 그래도 다행히 예, 이 위로 떨궜습니다.
아, 안 걸려. 아유, 요, 요 앞에, 요 앞에.
자, 요 앞에 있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장비는요, 예, 요거 문어 잡는 겁니다. 문어 잡는 장비입니다. 자, 히팅 했습니다. 예.
야, 빠져.
예, 걸었습니다. 또, 예, 여기도 걸었고요. 야, 예. 신나네요. <laughs> 와, 걸었습니다. 자, 이, 이, 이것도 예, 이만해도 예, 큼직한데 그래도 지금 올라 있는 거들은 예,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야, 포천이가 실력 다 죽었다, 야.
네, 이거 빼드려야 되겠습니다.
다 죽었어요. 아유.
아, 야, 이거, 씨, 가만히 있어, 임마.
서기만도 못하니, 이제. 이제 서기가 형 노릇해라.
<laughs> 이거 어떻게 빼야지?
올려주세요.
예? 아, 빠졌네. 안, 안 빠졌어요?
오늘 비닐 까기 대회 나갔어야 돼, 이거.
<laughs> 자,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올라왔습니다.
아유. 얼굴을 덮어야 돼.
뭐야, 이걸, 이걸 언제 올라와, 올라와 있어?
예?
<laughs> 이걸 언제 올라와 있어, 얘는?
내가 잡은 거잖아.
<laughs> 와. 야. 아. 예, 실제 엄청 큽니다, 이게. 예, 카메라로 와서 그런데 지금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예. 벌써 잠깐 사이에 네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아, 다섯 마리네. 다섯 마리가 있네요. 여기 한 마리 있고요. 자, 다섯 마리 있고요. 아, 엄청납니다.
야, 저 용석이 형은 되게 못 잡네?
<laughs> 아, 숭어 낚시가 이렇게 재밌는지, 예, 몰랐습니다.
응?
<laughs> 재밌네요.
이거, 이거, 이거에, 이, 이거에 미친놈은. 어? 내가, 내가 두 마리 올려놨는데? 응? 없잖아. 내가 잡은 거 놓는 거야, 난. 내가 그걸 잡아서 뭐 했어? 야, 버, 버렸잖아. 곰팽이 싫은 거. 동이가.
자, 또, 예, 보이는가 봅니다.
아유, 또, 또. 야, 이거 봐.
예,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뭐야.
아, 빠졌어. 아,
아, 걸었었는데 빠졌네요.
비닐 봐라, 비닐. 아우! 이거 많이 오잖아, 고기.
예.
아유.
지금 엄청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우.
예, 걸었군요.
아우. 아, 또 빠져. 야, 오늘 이 친구 환장, 환장.
아, 빠졌네. 예. <laughs>
세게 확실하고, 약해서 약해서. 야.
자, 마음만 너무 급, 예, 급해가지고, 예.
어우, 씨, 나 죽을
와, 재밌습니다. <laughs> 야, 숭어 낚시가 이렇게 재미있는 줄, 예, 몰랐습니다.
야, 존나게 온다, 존나게 와. 존나게 와, 고기. 오나마나 계속 빠지는데, 뭐. 야, 이렇게 고기 빠지면 또 처음이네. 아,
아, 이거 사장님 가져가실 거죠?
저 한 마리 주신다고요? 어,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제가 이거 한 마리 얻었습니다. <laughs> 요건 제 몫입니다. 집에 가서 회를 떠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쓰러지네, 쓰러져, 오늘. 맛있어.
예.
맛있다고.
<laughs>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나도 바늘을 바꿔야 되나? 무지하게 빠지네, 오늘.
자, 일단은 한 마리를 얻어 놓았습니다.
무지하게 빠져, 무지하게 빠져.
예, 이거, 예, 회를 떠먹고 내일 방송의 맛을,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숭어가 동해에, 동해 숭어는, 예, 냄새도 안 나고요.
뭐 이렇게 빠지냐, 근데?
개특 냄새도 안 나고요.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걸리면 빠지는데, 걸려서 빠지고. 그러니까 조금 더 세게 쳐. 안 빠지게. 약해서 그래. 고맙고 됐잖아.
자, 고기가 한번 지나갈 때마다 백 마리, 이백 마리씩 막 지나간답니다. 예.
<laughs> 말하지 말아야겠다, 야. 말하지 말아야겠다. 여기 이제 소문 나와.
아, 들통났습니다. <laughs>
여기 장사동 방, 방파제라고 얘기해요.
예, 장사동 방파제라고 말씀하시네요. <laughs> 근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다 여기 장사동이야.
근데 서울 사람들 안 오셔도 잡지도 못해요. 지역분들이니 잡지.
아니, 갱생이 놓잖아, 중간에서.
아, 그래. <laughs>
아, 백만, 백만 명 넘었어, 구독권이?
어, 그 이제 곧 될 겁니다. <laughs> 백만 명, 이백만 명 이제 <laughs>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여 중간에 하나만 서울로만 서울에 껴있으면 절단 나는 거요.
<laughs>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지. 그래. 우리는 열 명이라도 정확히 넣잖아, 앞에다가.
예. <laughs>
근데 중간에 이상한 데만 왔다면 이거는 고기 다 잡았어, 우리.
그러니까요.
뭐라 할 수도 있고.
아, 여기 두 마리 제 겁니다. <laughs> 제가 손으로 잡아놨습니다. <laughs>
이건 문 열지 마시면 두 마리 가져가, 그거.
아유, 감사합니다.
내가 한 마리, 제가 한 마리.
<laughs> 알겠습니다.
하면 되죠, 형님? 어? 근데 살려야지 저걸 죽이면 어떡해.
예? 바로 영상 빨리 뭐 마무리하고 가서 또 먹어야죠 뭐. 음. 자, 한 번만 더, 예, 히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영상을 마무리하고 가서 요놈 두 마리 얻었습니다. 말을 잘해가지고 <laughs> 두 마리를 얻었습니다. 자, 집에 우리 집사람은 지금 올라가 있고요. 어, 세 분이 우리, 예, 근처에 계시는데 회를 떠서, 예, 소주 한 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예, 히, 에, 히팅하는 모습을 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건너편에요. 예, 여기 지역 분들이시기 때문에 서로 연락이 됩니다. 저쪽에는 많이 잡았다고 합니다. 저쪽에서는, 예, 고기가 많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시장 가서 어떻게 끊어달라 그랬어. 일단 아이스박스에 사다 놓고 형님. 아유.
아, 아이스, 아이스박스 갖고 되겠습니까? 오, 오 톤 냉동차를 불러야죠. <laughs> 자, 아이스박스를 가지러 가신답니다. 자, 이 영상은요, 예, 제가 숭어 낚시를 하면서, 예, 예, 숭어를 두 마리 가져와서 회를 떠놓고 지금 양념을 만드는, 만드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숭어 낚시를 하면서, 어, 영상과, 에, 끈 시작과 마무리를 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중간에, 예, 집어 넣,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념하고 회를 먹는 영상을 만들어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된장을 사정없이 많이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념하다가 집안 살림 거덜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양, 양념을 해놓고요. 남, 남아도 나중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 자, 저는 청양고추를 좋아해 가지고요. 작년 여름에 한 건데 이렇게 청양고추를 다져 가지고 이렇게 냉, 냉장고에다 얼려 놓았습니다. 자, 뭐, 저는 뭐든지 많이 넣어야 됩니다. 그러고 이거는 깨보세입니다.
깨보세이도 듬뿍 넣어주겠습니다. 자, 요거는 들기름입니다. 예, 집안에 또 저 농사를 지으신 분이 있어서 보내주신 들기름입니다. 자, 듬뿍 넣어주고요. 그리고 요것은 마늘 다진 겁니다. 한 개 넣으면 될라나? 아, 이거 얼려 놓은 건데 녹으라고 제가 미리 들어와 갖고 녹여 놓은 겁니다. 자, 이런 떨어진 것들은 싹싹 쓸어서 어, 싱크대에 털어놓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회를 먼저 썰어서 회를 왜 안 다쳐? 회를 어, 에, 썰어 가지고요. 자, 냉동실에 살짝 얼려 가지고 다시 예, 냉장실에 넣어 놓은 겁니다. 자, 이제는 이 양념을 마구 비벼 주겠습니다. 양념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저는 뭐든지 좀 이렇게 많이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남으면 이게 이렇게 양념을 해놓으면 밥 비벼 먹어도 너무 맛이 있습니다. 자, 이미 술은, 술은 반병 이상 먹었습니다. 아이고, 꽝꽝 얼었네. 자, 요걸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제맛입니다. 오, 굿! <laughs> 예, 너무 맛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입니다. 영상은, 음, 이 영상은 이미 시작과 끝을 찍어갖고 왔기 때문에 가운데 집어, 아, 말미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가 또 온 모양입니다. 예, 바늘이 빠졌습니다. 자, 캐스팅 했습니다.
야, 씨, 바꿔놨다. 그 앞에 있다, 그 앞에.
아, 빠졌습니다.
그 앞에 있어, 그 앞에. 시커머리 거 고기야. 앞에 가. 뜬다고 걸어가면서. 마리수가 많지 않아.
자, 소량의 고기들이 지나가서, 예, 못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캐스팅 했습니다.
야, 땡겼어. 앞으로 잡아. 어. 아우.
야, 돌아서, 돌아서. 와.
아, 따로. 응, 없어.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형님.
돌았어, 돌았어.
아이, 없어, 없어.
아, 못 걸었습니다. 이번 걸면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 이거 가져가서 빨리 회를 떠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예, 아쉽지만 이걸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이, 이 회가 지금 고기가 더 상할까봐 빨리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 빨리.
예. <laughs> 아, 자, 자, 여기 있으니까 여기 한번, 아,
불 껐다, 불 껐어.
늦었어, 늦었어.
여기 캐스팅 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배울 수 있겠는데. 저
예, 못 걸었습니다. 고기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나가는 고기를 쫓아가는데 과연 걸을 수 있을까요? 예, 지나간 모양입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